여러분들에게 만약에 여러분들의 부모님이 옛날에 우리 부모님들처럼 하루 세 번 문안 인사를 요청하고, 그죠? 조선시대처럼. 네. 그리고 끼니 때마다 나한테 진수성찬을 칠 차 반상, 십이 차 반상을 차려주길 바란다면 여러분들 하실 수 있으시겠어요? 할 수 있다 없다? 할 수 있는 분? 나밖에 없는 거야? <laughs> 아니, 난 그냥 올라간 거야. 자, 거꾸로 우리 아이들도 그렇게 나한테 할 수 있다 없다? 없다는 거를 우린 너무 잘 알죠. 너무 잘 알아. 자, 이게 아이와 함께 우리가 자라려면 뭐가 바뀌어야 돼요? 시대에 맞는 부모 역할을 하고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. 시대에 맞는 부모 역할. 그렇다면 트렌드의 변화는, 변한다는 건 결국 뭐예요? 적응해야 된다, 트렌드. 그 얘기를 지금 하는 거야. 부모의 역할의 변화에 따라 우리 적응해야 되고 그 역할에 맞는 역할을 해야 되고 자녀에게도 자녀에 맞는 역할을 우리가 어느 정도 권한을 위임해줘야 된다. 그러나 뭐예요? 자율과 함께 따라와야 되는 게 아이들에게 어른도 마찬가지. 뭐가 있다? 책임이라는 게 있다라는 거를 우리는 인지시켜 줄 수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를 드렸거든요.